인천에 손맛 자부하는 주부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매주 신선한 식자재를 고르고 골라 어르신들 입맛에 맞게 척척 만들어내는데 요리의 달인들을 만난 엠씨 한비.
이렇게, 이렇게.
아.
초보 딱지를 떼고 요리왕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 입맛 당기는 반찬 나눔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무지개봉사단!
안녕하세요. 솔선수범 엠씨 윤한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인천시 계양구에 위치한 작전시장입니다. 저 어젯밤에 한숨도 못 잤잖아요. 너무 기대되고 설레서요. 보이시죠? 짜란! 저 오늘 여기서 장 보려고 시장 바구니 챙겨왔거든요. <laughs> 오늘의 솔선수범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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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찬 봉사이기 때문인데요. 저를 요리 왕으로 만들어주신다는 분이 계셔서 그분을 만나 뵈러 찾아왔거든요. 근데 저기 보니까 벌써 와 계신 것 같아요. 그분을 지금 당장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우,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아우 네네 일단 소개부터 해주시겠어요?
네. 네, 저는 어, 계양 여성회관 무지개봉사단 단장 최복수입니다.
오늘 저를 요리 왕으로 만들어주신 거 맞죠?
아, 당연하죠.
아유, 그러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하죠. 네, 저하고 함께 가시면 요리왕이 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어떤 반찬을 만들 건가요?
아, 오늘요?
네.
네 가지 종류인데요.
네네.
김치, 김치도 담고, 또 육개장도 하고, 네, 잡채도 하고, 네, 또 한 가지는 동그랑땡을 하려 합니다.
김치, 육개장, 잡채.
네, 네.
우와, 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면 요 재료들을 사려면 뭘 사야 되죠?
아, 여기 지금 작전 시장인데요.
네네네.
여기 시장에 가셔서 저랑 함께 한번 가보실래요?
어, 네, 좋아요.
네.
그러면 출발해 볼까요?
네.
좋아요.
출발하겠습니다.
갑시다.
출발! 네, 가시죠.
<laughs> 갑시다.
인천시 계양구 작전시장에 솔선수범이 떴다. 고개 돌리는 곳마다 맛있는 것들이 한가득. 어르신들 입맛 돋을 맛있는 반찬 재료들을 꼼꼼하게 고르고 골라 구매하면 미션 성공!
김치는 담아보셨나요?
김치요. 아유, 김치는 제가 엄마가 담가주는 것만 먹어봤죠.
아, 그러셨구나.
<laughs> 그렇지만
오늘 좀 더 맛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단장님만 믿으려고요.
네, 믿어보세요.
어, 여기 배추 있네요.
네. 아, 네. 아, 배추가 싱싱하네요.
얼만큼 사야 될까요?
요거 한 다섯 막 정도.
다섯 망.
예.
네네네.
우리가 요거서 사, 사가지고 갈까요?
그럴까요?
네. 그럼 사장님, 그러면 요거, 어, 쪽파 두 단 하고요. 대파 두 단.
으흠.
그리고 망배추 다섯 망을 좀 주세요. 우리가 고깃집으로 갈 건데요.
네. 네네네.
고기는 한번 골라보실래요?
제가요?
네.
어허.
어떤 게 맛있고 어떤 게, 그래서 고기도 여러 가지인데 우리가 한번 가서 골라보시자고요.
어허.
먼저 골라보세요.
어, 저는요.
어떤 걸로 넣으면 좋은가?
음, 육개장에 들어갈 고기는 삼겹살. 맞죠?
땡! 틀렸습니다. 오늘은 듣고 어르신들한테 어, 육개장을 끓여드리니까 좀 아무래도 좀 좋고 좀 이렇게 무게가 나갈 수 있는 한우로 좀 해드리려고 해요.
아, 아무래도, 음, 음, 한우로. 어떤 부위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 어떤 부위 들어가는 게 좋겠어요?
음, 제 등심?
땡, 땡, 맛.
안심?
아, 조금만 더 가보세요.
사실 제가 구, 음, 양지?
아,
맞췄다.
맞습니다.
뭐라도 맞췄다.
야, 맞췄습니다. 아우, 최고세요.
<laughs> 사장님, 예.
네.
착한 가격에 주실 거죠?
예, 좀 저렴하게 드려볼게요.
감사합니다. 아, 월, 오.
이렇게 없어요. 드물어요. 저 기름까지 다 넣어주시거든요. 이렇게 다듬어서 해주시는 것 같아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시, 스물한 분이시니까
네.
삼십이 인분.
이렇게 보시면 우리 계산, 계산을 하고, 네, 네.
이게 이제 삶으면 엄청 불어나는 거잖아요. 이것도요?
음. 가는 곳이 우리 여, 계양 여성회관 네, 가는 중입니다.
음.
네, 여성회관 내에 무지개봉사단이 있거든요.
계양 여성회관. 네. 음.
네.
와, 그럼 저희 장 다 봐왔으니까 이제 그러면 봉사단 분들이 계시는 곳으로 가서 맛있는 요리 해볼까요?
네. 네. 네, 가시죠.
네, 갑시다.
네. 출발하시죠.
네.
네. 계양 여성회관이 작년에 십오 주년을 맞았어요. 그래서 어, 여성회관이 생기면서 바로는 뭐 그 해는 안 했고 한 일 년 후에 저희들이 그 이렇게 어르신들 도, 돕는 그 일을 좀 하자라는 마음으로 인하여 어, 어, 우리 무지개봉사단이 음, 발족이 됐거든요. 무지개봉사단 화이팅!
반장님, 저 뭐부터 할까요?
네, 이리 오세요.
시켜만 주십시오.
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많이 배워가세요.
네.
네.
요리왕이 되기 위한 첫 번째 관문, 배추겉절이 담그기. 일사불란하게 각자 맡은 임무를 수행하는 봉사자들인데요. 싱싱한 배추를 한입 크기로 썰고 겉절이 양념에 들어갈 각종 채소도 손질합니다. 마치 로봇처럼 일정한 간격으로 칼질 중인 고수님들.
아, 얘는 분리가 안 돼요?
그 사이에서 요리 초보 한비 씨도 거들어 보는데요.
아니, 이거는 이렇게 밀어서.
아하.
여기 칼날이 있어서.
어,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다 넣어도 돼요?
네, 그래도 될 것 같은데요. 양을 보니까. 자, 저거. 그래도 많이 다 갈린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자, 옆쪽에 좀 사보세요.
아, 네. 오, 배추.
이 통배추를 갖다가 자, 이렇게 반 잘라서
네. 어. 반으로 갈라서.
어,
이야. 실하다.
이게 너무 크니까 한 번을 더 할게요.
네. 음, 네. 안 자르고.
요거를 갖다가 이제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음, 네.
자, 이쪽 부분 아까우니까 이렇게 해서 쓸 수 있죠?
네. 아. 네, 쉽네요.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
네. 이렇게 해서 자르고, 자르고,
대파를 여기다 다 넣어요.
자르고, 또 자르고,
아우, 잘하시네. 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여기도 알뜰하게.
그렇죠, 그렇죠. 어디서 배우셨어요? 그렇게 자르는 거?
방금 배웠어요.
아유, 그러시구나.
<laughs> 음, 버리고, 절인 배추는
이럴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에 손으로 하면 두 번, 세 번 하셔야 되잖아.
아하,
이렇게 한번 잡아봐요.
그쵸.
잡아서 이렇게 딴 데 부러지지 않게.
오, 아하, 그렇게 하는 거군요.
저장 배추로 어, 그게 겨울에 어, 보관해 두었던 저장 배추로 오늘은 배추김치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한번 더 주세요.
와, 맞아요.
이게 장갑이 짧아가지고 장갑이 길면 이렇게 여기 쫙 이렇게 해야 되는데.
들어가죠.
노래가지고 아주 배추가 좋아요.
어, 배추가 좋죠?
음.
네, 배추가 김치랑 싱싱하고 좋더라고요.
아유, 누가 골랐게요? 누가 골랐죠?
배추가
짜요.
<laughs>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싱싱해 좋더라고요.
아, 우리 여기 회원님들이 너무 잘 골랐대잖아요. 그죠?
와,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여사님, 여사님은 봉사활동 언제부터 하셨어요?
네. 한 십 년 좀 넘었어요.
십 년이요? 어, 그러면 봉사활동 하면서 가장 보람될 때가 언제예요?
그분들이 맛있게 잡술 거 생각하면 기분이 좋죠.
음, 그러면 반대로 봉사활동 하면서 힘든 점이 있을까요?
받았을 때나. 힘들 때면 이제 시간 맞춰서 그때 가야 되니까 다른 일을 팽개치고 그 시간 맞춰서 그때가 이제 약속을 지켜야 되니까.
음. 음. 아, 어머니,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지금 저기 생 돼지고기 갈아가지고 동그랑땡 하려고 그래.
네. 동그랑땡이구나.
네네.
와, 저 좀 알려주세요.
네. 그러면 여기로 일로 오세요. 그럼 여기다가 갈은 고기에다가 두부를 꽉 짜서 어, 담아내기하고 어, <laughs> 양파하고 담아 담아내기는 편히 우리가 옛날에 쓰던 말인데 지금은 양파라고 합니다.
네네네. 네. 네. 잠깐만, 담아내기가 뭐예요? 양파, 양파, 양파 당근, 물기 짜서.
네. 예, 당, 당근하고 짜서 요렇게 섞어요.
네. 유후. 맛있는 동그랑땡.
힘이 없네요.
아니에요.
우리 주부들 할 때는 다 이렇게 이렇게 팍팍. 그래야지 양념이 안에 쏙쏙 배어야지 간이 맛있죠.
아,
이게 이게 뭐예요?
빨래하듯이.
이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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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아, 빨래하듯이 해야 되는데 제가 간지럽혔네요.
자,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예, 그래서 간이 팍팍 배야지 맛있죠.
요렇게,
네네.
요렇게.
네, 이제 한번 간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네. 두부로.
예, 된 것 같네요.
됐어요?
네.
우와, 저 냄새에 이끌려서 왔는데요.
네네.
와, 이거 육개장이네요.
네.
그쵸? 와. 음, 좋다.
한번 간 좀 봐주실래요?
어, 네. 그래도 돼요?
네. 한번 간 좀 봐주세요.
음, 냄새 좋다. 크, 좋다.
간 어떠세요?
아니, 간 딱 좋아요.
아, 그러세요?
음, 야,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하네요.
네.
단장님, 단장님은 봉사활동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저는요, 저도 어, 여기, 여기 온 지는, 우리가 효성동에 들어온 지는 삼십 년이 넘었어요. 근데 딴 지역에서도 하고 있다가 왔는데 한 사십 년을 하고 있었지만 그리고 지금이 제일 즐겁고 재밌어요.
와, 네. 네. 음, 단장님만의 고충이 있을까요?
아, 있죠.
어떤 게 있어요?
인, 어떤 게 어떠냐면요. 이게 예산이, 우리가 한번 예산이 없어서 인원을 줄인 적이 있어서요.
네네네. 음,
어르신들을 맨 처음에 한 스물여덟 명, 한 건 삼십 명을 하다 보니 좋았어요.
네.
좋기는 맨 처음 시작할 때 좋았는데 예산이 없다 보니까 어르신들을 다 해드릴 수가 없어서 저희가 한 열 분을, 열 분을 이게 못 해드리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아이고. 네네네.
근데 그때는 조금 나, 마음이 좀 아팠어요.
음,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와서는 옛날보다 훨씬 그 시-, 이렇게 많이 알아주셔서 그 무지개 봉사단을 많이 알아주셔가지고 좀 많이 도움을 주셔서 지금이 옛날 모양 옛날보다 조금 적, 적은 인원이지만 지금도 스무 명이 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게 좋아요.
음, 음. 봉사활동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 기억에 남는 게 있나요?
아, 있죠.
어떤 순간이요?
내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보이지 않, 그 이불을, 이불을 작년에 전달해드렸는데 그 현관문에다 아, 이 겨울에 따뜻하게 덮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그 문구를 크게 쓰셔가지고 붙여놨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사진도 찍어놓은 그 원고도 있는데 그렇게 해주실 때가 가장 기쁘고 뿌듯해요.
음, 네네네. 자, 지금 어, 배추 절여놨고, 그리고 동그랑땡 만들어서 밀가루 묻혀서 계란 입혀서 부치고 있고요. 육개장 다 됐고요. 그리고 잡채도 맛있게 간이 아주 딱 맞게 잘 됐고요. 이제 배추 겉절이 무칠 차례입니다. 골고루 섞이도록.
으아, 골고루.
양념 재료가 많아서 잠깐만요.
음.
너무 많아서 버무리기 안 좋으니까 양념을 양념을. 저거 넣으세요. 엄청 버무리면 돼요.
으자. 으.
이것도 요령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이제 터진다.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음. 요렇게 조금씩 조금씩.
아, 그렇죠. 요렇게 해서.
아하.
그래야지 이게 골고루 버무려지지. 막 무조건 하면은 이게 버무, 버무려지지가 않아요.
아. 음. 제가 해볼게요.
그쪽으로 또 당기세요. 그쪽에서.
요렇게 당기고, 요렇게 당기고, 요렇게 당기고, 밀고.
그렇지. 예, 그렇게 당기고, 예, 예. 그렇게. 예. 음, 그렇지. 예. 다 된 것 같아요, 김치는.
와,
잘 버무려 드렸어요? 한번, 예, 맛 보실래요?
저 잘 한 것 같아요. 그럼요, 맛을 봐야죠.
마스크 내리세요. 그냥 마스크 또 있습니다. 드릴게요. 원래 이런 거 이렇게 해서 먹는 거 이렇게 해서.
와우.
자, 드셔보세요. 저도 하나 주세요.
맛있는 걸로.
네.
어머니야.
음, 맛있네요. 음, 맛있어요. 음.
아, 저희 계양구 자원봉사센터에 자원봉사 단체로 등록하러 오셔갖고 첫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일삼육오라는 자원봉사 포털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하신 후에 어, 원하시는 지역이나 그다음에 활동하시고 싶은 분야, 그다음에 날짜 등을 선택하시고 조회하신 후에 나에게 맞는 봉사활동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도시락 배달 봉사는 단순히 식사를 챙겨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의 안부를 확인하고 말벗도 해드리는 뜻깊은 봉사입니다. 무지개 봉사단은 총 스물한 가구에 일주일에 한 번 반찬 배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배추겉절이 어르신들이 좋아하실까요?
우리 이제 쌉시다.
네, 어떤, 뭐 붙었어요?
여기는 이 순서는 없어요.
응.
순서는 없는데 그래도 요게 요거는 어르신 맛, 만나게 건강하게 드세요. 이걸 맨 위에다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요거 잡채를 넣고 그 다음에 어, 동그랑땡을 넣고 그 다음에 어, 요거 육개장, 아, 맛있게 드세요를 하는데 요, 요 김치는 너무 높아가지고 그건 따로 싸가지고 가시자고요.
아, 잡채. 그리고 동그랑땡? 그리고 맛있게 드세요. 음, 따로.
네, 이렇게 싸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이제 기다리고 계실 어르신들에게 배달하는 일만 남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엠씨 한비와 함께합니다.
단장님.
네.
어, 아까 듣기로는 스물한 군데에 배달을 간다고 들었는데요.
예.
이 도시락을 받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신가요?
어, 뭐 성을 얘기하시는 건가? 아니, 어, 우리 지금 스물한 집이 다 독거 어르신들이에요.
독거 어르신분들.
혼자 사시는, 혼자 사시는 분들.
혹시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가족이 없고. 네, 몸이 불편하고 가족이 없고 혼자 사시는 분들.
네네.
어르신! 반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계셨어요?
도시락 배달 왔습니다.
네. 아니, 아니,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찬.
아이고. 아이고.
어. 이것도 받으시고 이것도 받으시고.
어. 아이고, 받으실 수 있겠어요?
요건 다음 주에 이 통은 저희가 반납해주니까 바깥에다 걸어놓으세요. 수요일 날.
네.
김치통은.
이 김치통하고.
네네.
통하고.
네. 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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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얼른 맛있게 드시고요.
맛있게 드세요. 건강하세요.
뵙겠습니다. 네, 문 닫아드릴게요, 제가. 네.
계시네.
늦게 나오시니까. 그때도 걸어놓고 갔잖아.
네, 안 계셔가지고.
반찬 봉사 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르신.
반찬.
네. 반찬 들어가서.
저희 무지개 봉사단에서 반찬 만들어서 전달하러 왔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잠시 실례해도 될까요?
예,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아, 배추 겉절이를 해왔습니다.
아이고, 예.
겉절이. 한번 보실래요?
맛보시겠어요?
한번 맛보실래요?
보죠, 뭐.
네. 아유. 음.
음, 맛있네요.
맛있네요.
<laughs> 어르신, 일주일에 한 번씩 반찬 배달을 이렇게 해드리는데 괜찮으세요?
예. 아이고, 좋죠, 뭐.
음.
그만 충분하대요, 제가 저로서는.
음. 앞으로도 건강하시고요.
예, 감사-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매주 뵙겠습니다. 네, 예.
빨리 회복, 회복하세요.
예.
네.
예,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앉으세요.
저만 앉으면 어떡해요?
아니, 앉으세요.
무지개 봉사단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반찬을 배달해 드리는데 입맛에는 맞으세요?
네네. 예, 아주 <laughs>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고맙게.
어떤 반찬 나올 때가 제일 좋으시나요?
아니, 저는 뭐, 이거 뭐 잡식성이라 그럴까? 그냥 막, 막 아무거나 다 좋으니까. 그리고 뭐 좀 뭐가 있냐면 사실 혼자 이렇게 있다 보니까 사실 이게 밥은 뭐 그냥 하면 되잖아요, 밥통에다. 근데 이, 이 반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할 줄도 모르고 그런 상황이니까 예, 아주 이제 고맙죠, 이거 진짜.
네.
아, 저는 그래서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우와, 총 스물한 곳에 도시락 배달을 하고 오니까 벌써 이렇게 어두워졌네요.
글쎄 말이에요.
무지개 봉사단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선배님들의 그 따뜻한 마음을 잘 배우고 갑니다. 여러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그냥 헤어지기 아쉬우니까 제가 음, 솔선수범 하면 다 같이 합시다 라고 외쳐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와 이거 해주세요.
네. 네. 예.
솔선수범 합시다. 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솔직히 한 분을 찝기가 좀 애매해가지고요. 저희 태복스 단장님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이제 그 다른 분들한테 그 뭐랄까 후원 같은 거 받으시라고 애쓰시기 때문에 그분도 추천을 드리고요. 저희 또 사무장님 같은 경우에는 또 시장을 보기는 것도 되게 힘들거든요. 매일 매주마다 봐야 되기 때문에 전날부터 나오셔서 하기 때문에 그분도 칭찬드리고요. 사실 그분 둘만 가지고는 저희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저희 회원들이 있어서 같이 힘을 합쳐야 되기 때문에 저는 저를 포함해서 저희 무지개 봉사단 단원들을 다 추천합니다. 그리고 칭찬합니다.
저는 사무국장 언니를 추천하고 싶어요. 제가 그 언니 아니면 이런 데 와서 누구를 도와줄 생각을 못했고 또 집에 있다 보니 누가 이제 인도를 해줘야지만이 또 알 수 있고 뭐를 배울 수 있고 뭐 가서 도와줄 수 있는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그 언니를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우리 무지개 봉사단 분들은 모두 사랑이 넘쳐가지고 누구를 딱히 칭찬보다도 전부를 다 칭찬하고 싶어요. 다 좋은 마음으로 하기, 한, 한 마음 한 뜻을 했기 때문에 아주 어려운 저기 일을 가지고 와도 척척 해난다, 해낸답니다. 모두들 다들 열심히 해주기 때문에 모두 힘이 되고 있어요. 이, 이거 반찬 잡수시는 분들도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